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색적인 가을 여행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안성 당일치기 여행 코스를 소개합니다. 특히 수국동산은 10월 8일부터 시작된 축제로 아직 소문나지 않아 사람이 정말 없었는데요. 아기자기한 실내 정원과 휴식 공간을 제공하는 화원부터 9월에 새로 개장한 신상 탐방로와 하늘 전망대까지 전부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곳들을 소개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영상으로 담지 못하는 솔직한 리뷰와 실시간 현장 정보를 전용 게시판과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10월의 화려한 수국축제 용설, 9월의 유럽수국입니다. 수국철에 한시적으로 무료로 개방하는 동산인데요. 내비게이션에 검색이 안 되는 곳이니 주소를 입력하시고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주차장에 도착하면 화분 심기 체험과 같은 부스가 나오는데요. 음료 가격은 3,000원부터 4,000원 사이이며 간단한 다과류를 판매합니다. 동산 입구에는 부녀회에서 운영하는 먹거리 장터가 있는데요. 메뉴는 많지 않지만 부담없는 가격으로 관람 전후로 간단히 음식을 즐기기 좋습니다. 가장 먼저 자작나무 숲이 나오는데요. 수국동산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서 이색적인 경관이 펼쳐집니다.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아기자기한 포토존을 만들어 놓아 방문객들에게 재미를 선사합니다. 뒷동산으로 오르는 길 양옆에 수국나무가 심겨져 있는데요. 이제 막 개화를 시작하고 있어서 늦가을까지 수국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산에 오르면 메타세쿼이아 숲이 나오는데요. 곱게 뻗은 나무 아래에 앉아 피톤치드를 느끼며 가을을 만끽해 보시길 바랍니다. 수국동산은 10월 11일 기준으로 이제 막 만개한 모습인데요. 타는 듯한 여름 더위에만 볼 수 있던 수국을 선선한 가을 하늘 아래 만끽할 수 있어서 더 매력적입니다. 완만한 산길로 걷기 좋지만 흙길이기 때문에 비오는 날에는 방문 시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아기자기한 화원을 볼 수 있는 용설이네 바위솔 농원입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화원 같아 보이는데요. 실내로 들어서면 카페에 온 듯 정성스럽게 가꾼 실내 정원을 볼 수 있습니다. 수국동산에서 5분 거리로 함께 방문하기 좋은데요. 정원식물과 분경사업을 운영하는 곳답게 아기자기한 조경과 작품들로 소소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방문자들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테이블과 다양한 차를 준비해 놓은 셀프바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운영자의 마음 씀씀이가 느껴졌습니다. 반려식물과 조경용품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름다운 하늘공원 금강호수 하늘전망대입니다. 9월 4일에 부분 개방하며 새로운 명소로 각광받는 곳입니다. 주차장에 도착하면 탐방 안내소가 나오는데요. 10월 8일에 준공되어 베일에 감춰져 있던 내부를 둘러보았습니다. 백두대간에서 뻗어나온 금북정맥과 안성의 관광 정보를 안내하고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금강호수를 바라보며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우드톤으로 자연과 이질감 없는 인테리어이며 풍경 좋은 카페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호수를 배경으로 한 테라스에도 액자 같은 포토존을 설치하였습니다. 안내소 옆에는 냉난방시설이 완비된 쉼터도 있습니다. 하늘 전망대로 가는 길로 들어서면 바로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콘크리트가 깔린 길은 짧지만 가파르기 때문에 호수변을 따라 완만한 보행길로 이동해 보았습니다. 수변 산책로와 숲길을 따라 약 20분 정도 걸어야 하는데요. 맨발로 걸어도 될 만큼 곱고 평탄한 흙길이 이어집니다. 대부분 평탄하지만 무장애 탐방로는 아니기 때문에 휠체어는 접근이 어렵습니다. 하늘 위를 걷는 듯한 하늘 탐방로가 나오는데요. 길이 167m, 높이 최대 18m로 숲 중상부층의 생태 관찰이 가능하며 나무와 눈을 맞추며 걷는 아찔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하늘 탐방로의 끝에는 하늘 전망대가 나오는데요. 회오리를 연상시키는 외관이 인상적입니다. 높이 25m, 길이 167m로 구성된 흔들 전망대로 하늘에 닿을 듯한 멋진 조망과 함께 아찔한 산책이 이어지는데요. 전망대에 오르면 금광호수의 자연 경관과 금북정맥 능선 구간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개방시간과 주의사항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다시 주차장 쪽으로 돌아와 호수변으로 이어진 데크길을 걸어보았는데요. 전망대까지 이어지지는 않으니 참고해주세요. 안성에서 태어난 청록파 시인 박두진을 기념하기 위해 만들어진 문학길로 아름다운 호수의 풍경과 함께 문학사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최신 관광지와 함께 이색적인 가을 풍경을 만날 수 있는 안성여행 어떠셨나요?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영상으로 담지 못하는 솔직한 리뷰와 실시간 현장 정보를 전용 게시판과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 전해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